자, 포스코DX 함께 보면서 이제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코스닥 오늘 수급, 코스피 수급 이걸 좀 봐야 돼요. 코스닥 같은 경우가 외국인이 천삼백억 정도 매도 중이고 코스피가 천칠백억을 오늘 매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전체 포스코 그룹조차도 현재 상위 십 탑 텐, 어, 상위 탑 텐 쪽에 어, 매도가 밀집이 돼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른 놈들이 사고 있어요. 지금 진짜 정말로 어, 좀 괜찮은, 오히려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대형주 관련주 다 떨어질 때 디엑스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그런 게 아닌가. 그래서 현재 기관들도 많이 받아먹었고 사모펀드 갑자기 들어왔어요. 사실상 지금 이런 M 패턴에서 W로 바뀌는 패턴으로 바뀐다면은 어마어마하죠. 지금 여기를 지지로 볼 게 아니라 여기로 지지를 봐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사만 육천 원만 안 뚫리면은 어떻게 된다? 포스코디엑스를 들고 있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부터 손절가가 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그런데 만약에 얘가 이번에 W 패턴 바뀌면서 올라가면은 이번에는 우리가 칠만 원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자, 포스코디엑스가 칠만 원이 되면은 생각보다 수익이 정말 좋아요. 근데 좀 안타까운 게 포스코디엑스가 펀더멘탈적으로는 정말 약해요. 기술적으로는 어마어마하게 현재 지금 어, 좋아요. 근데 지금 가장 관건인 게 오만 삼천 원 선을 뚫어줘야 돼요. 혹시나 얘가 못 뚫고 내려오면은 어, 손절하는 것도 괜찮아요. 다시 지점 잡으면 되니까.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계속 지지를 두드리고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계속하면서 조정을 하는 거 보니까 아, 조만간 올라가겠구나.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없고, 확실히 이번에 좀 이제 저번 달부터 나온 호재 같은 경우가 포스코 디엑스가 이제 포스코 에이엔씨랑 같이 지금 modular house 제작에 로봇을 적용한다고 하다 보니까 디엑스가 어떻게 보면은 포스코 그룹 자체를 지원하는 좀 그런 역할을 하죠. 실제로 매출 영업이익이 많이 안 나오는데 반대로 지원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위에 애들이 잘 나가면은 디엑스는 가-, 자체적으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펀더멘탈 약한데도 기관들이 왜 이렇게 들어왔냐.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떨어질 줄 알고 매도를 존나 했는데 금투 애들이 지금 당한 거예요. 정말 바보 같은 행동이죠. 진짜 연기금도 지금 팔았다 다시 들어오고 있고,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간다는 얘기로 우리는 상승 확률이 칠십 퍼센트 정도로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 하락 확률이 삼십 퍼센트. 이 정도면 해볼 만한 싸움 아닌가요, 여러분들? 맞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손절가, 어, 이제 목표가 제가 칠만 원도 얘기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들어가면은 사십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정말 괜찮은 손익비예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랑 플러스 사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갈래 둘 중에 한 개를 먹어야 돼요. 이렇게. 당연히 이걸로 가야죠, 여러분들. 항상 돈을 버는 방법은 간단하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이게 주식이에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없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뭐 영상에서 손절가, 뭐 그다음에 목표가, 추가 매수도 지금 해야 될 구간이죠. 다 말씀드렸어요. 이래도 영상 끝나면 다들 내일 또 막상 매도, 매수하려고 하니까 어, 또 막막해요. 고민되시고, 맞죠?
아, 참 이게 이 휘발성 정보라는 게 정말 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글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오늘 했던 내용 싹 다 여기 넣어놨고, 이 안에도 제가 어 이제 손절가 적어놓고 목표가 넣어놓고 추가 매수가 어떤 상황일 때 어떻게 해라, 어 매매 대응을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것만 보시고 따라하셔도 충분히 수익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포스코DX 대응 전략집 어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러분들 번호 알아야 제가 보내드리겠죠. 그래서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간단히 포스코디엑스라고 다섯 글자 딱 이렇게 정확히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이 자료집 보내드릴 거예요. 이 자료집 절대 어렵지 않아요. 육십 대 어르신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았기 때문에 어 보시기 정말 편할 거다. 이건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뭐 다들 주식을 돈을 벌려고 하는 거 맞잖아요. 그런데 지금 잃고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돈을 잃고 있는 분들. 분명히 무언가 문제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걸 빨리 찾지 않으면은 계속 잃을 거예요, 앞으로. 자, 지금 계속 주식이 손해고 나, 손해가 나고 있는 분들은 지금 제 얘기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다들 뭐 주식하는데 어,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어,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있는 종목이 어, 대부분일 겁니다. 어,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손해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 우리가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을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어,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 삼프로티비, 뭐 선대인, 매경 뭐 이런 거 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 뭐 좋다고 하고 하는데 이거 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팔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오십에서 딱 여러분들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돌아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점하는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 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 메리트가 있어요. 이 주-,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어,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지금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 나게 보일 거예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어, 사실 수익자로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아, 여러분들 또 뭐 안 보여요, 이게. <laughs> 맞잖아요. 수익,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 딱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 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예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어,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고 그때부터 시드를 좀 늘리셔도 금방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그리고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여기 보면 이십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삼, 이십사, 십구, 삼십이, 최소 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 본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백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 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 번 매도할 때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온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방 들어오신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어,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밑에 텔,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어, 카카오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무엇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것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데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드려요. 다 해석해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백만 원이지만은 이거 일억, 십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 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어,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어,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정-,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주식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어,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 보면은 분명히 일억, 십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 집 마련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